안녕하세요. jasin입니다. 소원성취 주문. 지금 여러분들은 주문을 합니다. 여러분의 소원들이 다 이루어질 수 있는 주문을 함께 합니다. 이 주문을 할 때 최상의 에너지가 함께 합니다. 최상의 에너지는 태초 우주로부터 현재까지 모든 것을 창조하고 발전하고 진화시키는 에너지입니다. 이 에너지는 인간들의 과학이 이미 발견을 했거나 또 앞으로 발견될 것들, 현재, 과거, 미래를 통틀어 작동하는 최상의 에너지입니다. 그래서 이 에너지에게 감사하고 감동합니다. 지금 여러분의 소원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수없이 많은 존재로부터 그 존재들의 소원을 받아서 접수해서 그 소원이 현실로 이루어지게 하는 그러한 놀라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 작업은, 소원을 이루어주는 이 작업은 인간의 영역이 아니고 신적인 기적과 같은 작업, 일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저는 모든 것을 다 이루었습니다. 얼마 전 말씀드렸듯이 무덤에서 부활하였고 저의 모든 소원이 백 퍼센트 다 이루어졌습니다.
저는 이제 마음, 마음 먹은 대로 자유자재하게 때가 되면 천상으로도 가고 지상의 극락으로도 존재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을 위해서 주문을 합니다. 여러분들의 소원이 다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루지 못할 소원이 없습니다. 여러분의 소원이 다 이루어지길 강력하게 주문드립니다. 이 주문을 통해 몸과 마음의 모든 것이 좋아지고 문제는 해결되고 살아서나 죽어서나 행복해질 수 있는 그러한 경지로 여러분을 인도합니다. 이 경지는 특정한 종교나 정치, 사상, 이념과 상관이 없습니다. 이것은 오직 순수한 것, 여러분을 위해 존재하는 에너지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들, 여러분들이 소원하는 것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는 에너지입니다. 제가 이런 역할을 하게 된 것은 기적과 같으며 놀라운 일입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도 여러분의 소원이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꾸준히 듣고 느끼고 함께 명상하고 기도하고 주문한다면 마치 알라딘의 램프, 지니처럼 여러분의 소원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지구상에는, 지, 지구상에는 많은 종교가 있습니다. 기독교, 불교, 이슬람교, 알고 있거나 모르고 있거나 많은 종교들, 힌두교, 그런데 그 각각의 종교마다 각각의 문명권에서 독특한 방법으로 기도를 하고 자기의 소원을 빌고 있습니다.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그분들이 얼마나 절실하고 그분들이 믿고 있는 종교의 신, 신의, 신께 대해서 목숨을 바쳐서라도 그 믿음을 가지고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너무나 진실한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우리는 특별한 종교도 아니고 종교적인 회합도 없지만 이 영상을 듣고 종교적이든 아니든 상관없이 열렬한 믿음과 진실한 마음을 내어서 지금 이 순간 주문을 한다면 여러분의 소원이 그분들의 열정과 종교성, 믿음에 뒤처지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너무나 진실하고 진실합니다. 여러분의 소원이 다 이루어지기 시작합니다. 이 주문은 기도, 기도이며 명상입니다. 동시에 예배이며 경건한 예불과도 같습니다. 또한 여러분 자신이 지극히 진실한 순간이 되어 여러분의 소원을 이루어주는 강력한 에너지에게 연결되게 하는 것입니다. 최상의 에너지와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소원을 이룰 수 있도록 하는 현실적인 에너지, 우주적인 기적과 같은 에너지와 동시에 연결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소원이 다 이루어지고 있고 소원이 이루어지는 장소, 장소에 접수가 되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집착을 버리고 음미하면서 모든 소원이 다 이루어진 상태를 만끽하며 하루하루 생활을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순차적으로 때가 되어 모든 소원이 여러분을 환하게 비추게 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